지향점은 명확합니다. 고객을 만족시키는 거죠. 혁신의 시대에서는 고객이 원하는 것을 드리는 게 아니라 고객이 상상하지도 못했던 것을 드리는 겁니다.
지식과 기술의 융합, 지식전파사.
고객 만족도가 높다거나 혹은 야놀자의 생산성을 가장 잘 높여준 그런 서비스 하나 정도 꼽아주실 수 있으실까요?
플랫폼 사업자가 돈을 버는 방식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내가 100불에 객실을 사와서 110불에 팔면 10불을 남기는 거죠.
네.
그렇죠.
굉장히 단순합니다.
네.
근데 사실 100불이 아니라 똑같은 방인데 95불짜리도 있습니다. 근데 그 95불짜리가 있는지 모르거든요. 근데 저희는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데이터를 다 가져와서 그 데이터를 분석하고 데이터 analytics 서비스를 주는 업체이기 때문에 저희한테 데이터를 다 주고 너네가 이것을 운영해줘 라는 저희의 SaaS 서비스를 쓰는 거죠.
네. 네. 어.
음.
그러면 사실 여행자는 손해볼 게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근데 그 플랫폼들은 10불이 아니라 15불로 이익을 늘릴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그렇죠. 어.
두 번째는 이제 그 여행자입니다. 여행자들이 딱 제가 이제 가려고 하는 호텔이 있는데 지금 뭐 200불이에요. 너무 비싼 것 같아요.
네.
아, 이거 170불만 되면 내가 사겠는데 200불은 너무 비싼 거예요.
네.
저희가 핀텍 서비스라고 런칭을 해가지고 해결해 드립니다.
음.
음.
그래서 오토바이라는 걸로는 지금 내가 이 가격은 못 사겠지만 떨어지면 살게요 라고 걸어두면 그 가격으로 내려오면 자동으로 사지는 거고요.
어.
그다음에 제가 나 이 가격을 지키고 싶어요 라고 하면은 아주 조금만 돈을 내고 price protection도 할 수 있고요.
네.
음.
그다음에 rebooking이라는 서비스는 내가 요 가격으로 샀는데 만약에라도 가격이 뭔가 떨어지면
네.
음.
그러면 이 가격을 요걸로 바꿔주세요.
네.
이런 서비스들을 제공하고 있고 이것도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아.
한국 기업이라서 더 잘 만들고 더 잘 쓴다고 생각을 하실 수 있나요?
한국 기업이라는 게 자랑스러울 때도 있고 안타까울 때도 있습니다.
아, 네.
자랑스러운 거는 8년 전에는 한국에서 온 기업이라고 했을 때 그다지 관심을 안 보였습니다.
음.
근데 요새는 K-팝도 워낙 떴고 한국이 너무 유명해져서 한국에서 왔어요라고 하면은 아, 내가 BTS 공연을 갔었다. 얼마 전에 뭐 블랙핑크가 여기서 공연을 했었다.
아. 음. 음.
한국에 갔을 때는 그걸 좀 보고 싶다. 이런 얘기들을 막 하기 때문에 지금은 한국이라는 이 브랜드 자체가 생겼구나라는 자부심이 생기고요.
음.
근데 또 하나 이제 안타까운 거는 저는 한국 기업이 분명히 반도체도 그렇고 자동차도 그렇고 국제적으로 봤을 때도 넘버원 반열에 올라간 케이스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데이터, AI, 소프트웨어 이쪽은 그렇게 반열에 오른 케이스가 안 많다 보니까
음.
그냥 팩트를 보지 않고 자조적으로 얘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정말 삼성이나 뭐 현대자동차나 이런 유명한 기업이 나와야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나머지 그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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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사들이 훨씬 더 수월할 거거든요.
음,
단순하게 저희가 한국에서 잘 되고 있다라고 말한다고 해서 글로벌에서 저희 고객이 더 생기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우리가 잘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그 약속을 지키고 그 약속에 기반해서 세계적인 기업이 나왔던 것처럼 저희가 된다면 저희가 물꼬를 튼 거에 불과한 거고 훨씬 더 많은 뭐 바이오도 있고요.
음,
그다음에 교육도 있고요. 너무 많은 영역에서 저는 좋은 기업들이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야놀자가 많은 M&A를 했잖아요. 그런 그 M&A를 통해서 globalization이라든가 혹은 AI를 더 발전시킨 그런 사례나 어떤 상황이 있을까요?
공급자분들은 다 각각의 나라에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럼 이 공급자분들이 원하는 것들을 이해하고 그거에 맞는 것들을 만들어야 되는데 예전에는 그냥 한국에서 플랫폼 하나 만들고 여기 다 들어오세요 라고 하면 됩니다. 저희가 많이 쓰고 있는 넷플릭스. 그냥 다 들어와서 거기서 보면 되는 하나의 통합되어 있는 플랫폼이거든요. 근데 저희는 넷플릭스다 그러면은 영화사가 디지털화되고 그리고 컨텐츠 제작자들이 디지털화가 되고 AI를 써서 훨씬 더 생산성이 높게 본인들의 비즈니스를 발전시키고 그 발전되어 있는 더 고도화된 데이터를 유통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 관점에서 사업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호텔이다. 그러면은 이 호텔이 유럽에서 쓰는 방식과 미국에서 쓰는 방식과 동남아에서 쓰는 방식 중에서 공통 영역에 있고 공통되지 않은 영역들이 있거든요.
네,
네.
이 두 가지를 분리해서 저희는 솔루션을 만들고 그 솔루션에 기반해서 사업을 운영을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저희는 R&D 센터와 그리고 operation 센터가 대륙 단위로 있습니다.
아하,
요구하는 것과 regulation과 이런 부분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로컬 사업자들이 원하는 것들을 이해하고 그거에 맞춰가지고 저희의 SaaS를 대륙별로 잘 구현하는 게 저희가 지향하는 방향입니다.
네. 이 야놀자 클라우드의 업의 본질은 기업의 체질을 개선해 주는 거네요. 이 지금 AI 시대면 AI 시대에 맞게, 그러면 디지털 시대였으면 그 디지털 시대에 맞게 체질을 개선해 주는 겁니까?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저희가 호텔 같은 공급자든 혹은 중개업을 하는 도매상이든 혹은 플랫폼 혹은 여행사든 그분들한테 필요한 SaaS 소프트웨어를 만들어서 제공을 합니다.
예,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아주 비싸지 않은 구독료를 받거든요, 매월.
네.
이렇게 저희가 사업을 시작하는 거고요.
네.
이분들이 저희의 서비스를 쓰면서 동시에 저희랑 계약을 하는 게 모든 데이터 저희한테 주십니다.
네. 네.
저희도 데이터를 다 받기 때문에 데이터 protection, 데이터 시큐리티에 대해서 굉장히 높은 기준의 관리를 하고 있고 그게 클라우드 위에 데이터가 올라가야 되는 확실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네. 음. 네.
그렇게 하고 나면 저희는 데이터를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희 고객의 데이터에 대해서 고객보다 저희가 데이터를 더 잘합니다.
네. 음.
그러니까 저희가 데이터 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걸로 처음에 대시보드 같은 걸 제공해 드려요.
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던 각각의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는 AI 서비스들을 하나씩 드립니다.
어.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그냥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으셔도 저희의 솔루션을 통해서 운영을 완벽하게 자동화하실 수 있도록 만드는 거죠.
네.
근데 굉장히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고객은 돈을 훨씬 많이 버십니다. 옛날에는 이 호텔업을 뭐 부동산업 이렇게 불렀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요. 네네.
네.
왜냐하면 제일 많은 돈을 벌어다 주는 게 부동산으로 돈을 버니까 당연히 부동산업인 거죠.
네.
그러니까 호텔을 운영해서 버는 것보다 부동산이 가치가 올라가서 버는 게 훨씬 더 컸던 거죠.
네. 네.
근데 지금은 데이터업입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데이터만 잘 쓰면 매출을 늘리고 비용을 줄여서 실제 이익을 거의 2배로 만들 수 있습니다.
오호.
그러면은 거꾸로 얘기하면은 부동산 가치가 2배로 오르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어디서 돈을 버는 겁니까? 옛날에는 내 캐시 플로우 상관없이 부동산 가치가 올라서 벌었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데이터를 통해서 내 캐시 플로우가 개선됐기 때문에 돈을 버는 거거든요.
네. 어.
그래서 차원이 결국에는 데이터로 바뀌고 있다.
대표님이 고객들을 바라보는 관점이라든가 혹은 경영에서 고객 가치를 위해서 조금 더 신경 쓰시는 부분이라든가 어떤 철학 같은 게 있으신가요?
저는 OKR, 그러니까 O는 objective이고요. KR은 Key Result. Objective는 내가 지향하는 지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향점은 명확합니다.
그렇죠.
고객을 만족시키는 거죠.
음.
근데 고객을 만족시키는 게 혁신의 시대에서는 고객이 원하는 것을 드리는 게 아니라 고객이 상상하지도 못했던 것을 드리는 겁니다. 근데 key result는 훨씬 더 좀 단기적이고 그다음에 목적 지향적입니다. 우리는 얼마의 고객 수를 달성한다. 얼마의 매출을 만든다. 혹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고객이 돈을 벌게 만들어 드린다. 이게 key result. 저희가 이제 단기적으로 지향하는 거죠. 저는 이 objective가 있어야 결국에는 회사가 훨씬 더 스타트업스럽다고 생각합니다. 뭐냐면 우리 각각은 다 objective를 갖고 있습니다.
근데 그 objective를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ownership이 생기고 내가 의사결정자인 거고요. 나는 KR, key result만 있다라고 하면은 누군가의 objective를 위해서 나는 요걸 달성해서 그 사람들을 위한 뭔가를 해준다라고 생각하게 되거든요. 즉 hierarchy가 생기느냐 아니면 ownership을 가지고 굉장히 빠른 의사결정을 하느냐, 이 두 가지를 가르는 것도 O와 KR을 이제 분리해서 생각하는 것의 가장 큰 혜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이제 스타트업으로서의 이 mindset을 영원히 이어가고 싶고 그것을 위해서 이제 OKR을 전 임직원분들이 이해하실 수 있도록 만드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야놀자의 objective가 고객의 가치를 높이는 거라면 어떤 측정을 해야 하는 거잖아요. 고객이 만족했다는 그런 고객 만족을 측정하는 방법이나 어떤 tool 같은 게 있으신가요?
고객 만족도는 당연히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측정을 합니다. 저희가 고객 survey를 하기도 하고 실제 이제 찾아가서 인터뷰를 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고객이 얼마만큼 유지가 되고 있느냐, 얼마만큼 고객이 나갔느냐, 그리고 저희의 추가적인 서비스를 얼마만큼 많이 쓰셨느냐, 다양한 metrics가 있습니다. 근데 그 모든 것을 하나로만 봐야 된다라고 하면은 저는 통합 거래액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아, 결국은 돈이군요.
그러니까 이게 통합 거래액이라는 게 저희를 통해서 얼마만큼 거래를 하시느냐거든요. 그러니까 저희를 믿고 저희가 제공드리는 서비스가 좋으면 저희 것만 쓰실 거고, 그러면은 하나의 고객에 대해서도 더 많은 거래액이 생길 거고, 그리고 당연히 소문 나니까 다른 고객도 저희 걸 쓰신 겁니다.
네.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작년에 27조 원 정도의 통합 거래액을 만들었고 올해도 거의 한 50% 성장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통합 거래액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것을 위해서 저희가 가장 신경 쓰는 것은 신뢰입니다.
아.
왜냐하면 저희가 고객의 데이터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저희는 이 데이터를 굉장히 안전하게 관리도 해야 되고 잘못되게 쓰면 안 됩니다.
그렇죠.
저희 고객 데이터는 저희 고객과 약속한 대로만 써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 환경을 만드는 거를 지난 7, 8년 동안 열심히 해왔고 이젠 적어도 전 세계에서 저희가 하고 있는 업으로서는 그래도 손꼽히는 회사가 됐기 때문에 저희를 쓰는데 아 이게 불안해.
음. 음.
이런 일은 이제 없다. 왜냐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거의 모든 여행 기업들이 다 저희 고객이거든요. 그럼 저렇게 큰 회사도 쓰는데 나는 당연히 걱정할 필요 없어 라는 생각을 하시는 거고, 그러한 이제 어느 정도의 명성이 글로벌에 쌓였기 때문에 저희가 글로벌 기업한테 투자도 받고 다양한 글로벌 컨퍼런스에 초대도 받아서 저희 기술을 말할 수 있는 기회도 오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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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